그런 상태에서 지금 하락을 하면 내 자산만 손실이 되는 거예요. 대출 원금이 같이 까지는 게 아니에요. 대출 원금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네.
떨어지잖아요.
어.
그러면 여러분이 바라보고 있는 거에 2배 좋은 물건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가격으로 살 수 있어요.
와.
그게 반드시 되는 거예요. 제가 이제 권유하는 거는 바닥 찍고 올라가고 그때 사도 늦지 않아요. 그러면 확실하죠. 떨어지는 과정에 일찍 들어가려고 하지 마세요.
아파트 투자는 사이클이라는 책에서 아파트 하락장을 3단계로 구분을 해주셨어요.
네. 네.
요거 한 번 더 여쭙고 싶은데, 첫 번째가 미래를 내다보는 소수가 시장이 안 좋아질 것이라고 전망하는 단계.
<laughs> 네.
두 번째가 대부분의 투자자가 시장이 안 좋아지고 있다고 파악하는 단계.
네.
세 번째가 모두가 앞으로는 영원히 하락할 것이라고 착각하는 단계.
네.
지금은 어느 정도 단계에 와 있는 걸까요?
첫 번째 단계.
지금도 첫 번째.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laughs> 어.
하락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나눠지고 있는 거예요.
야.
지금은 무주택자 위주로 하락을 아주 굳건하게 믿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1주택자나 조금 생각을 사이클에 맞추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제 하락을 조금씩 인정하고 있는 단계.
음. 음.
집을 가지고 있대 자주택자나 뭐 이제 상승을 바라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직도 부정하는 단계.
네.
그래서 이게 제가 아까도 그 넘어가는 과정으로 대화나 이런 걸 통해서 넘어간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음.
그게 지금 서서히 이제 이제 처음에 중간 단계에 있던 사람들이 넘어와요. 그러면 이제 목소리가 톤이 이만큼 커지죠.
네.
그럼 이제 이 상승을 얘기하던 사람들이 좀 목소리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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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요. 그러면서 약해지니까 자기가 갖고 있던 확신들이 변하는 거예요. 자기가 목소리가 지금 작아지고 있고 이 사람들의 얘기가 커지고 있으니까 이런 근거들이 많이 나올 거 아닙니까? 하락에 대한 근거들이. 그럼 이게 점점 점점 많이 보고 익숙해질수록 받아들이는 게 쉬워지거든요.
음.
그럼 상승을 이제 바라고 이게 이제 믿던 사람들이 조금씩 조금씩 변하는 거예요. 이제 아, 이게 이제 이래서 하락으로 갈 수도 있겠구나. 아, 지금 내가 조금은 잘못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 아, 입주 물량이 이렇게 적은 게 아무 소용이 없구나. <laughs> 이렇게 이제 하나씩 이렇게 넘어오는 겁니다. 그게 시간이 지나야 이제 모든 사람들이 아마 이제 제가 장담하는데 한 4, 5년 정도 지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인구 감소론이 지배를 하고 있을 거예요. 하락에 대한 주요 원인으로.
아. 끝났다. 부동산 시장 끝났다.
예, 인구 감소론에 딱 들어가면 이걸 반박할 수 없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시장이 하락하고 있는데 인구 감소론에 지배되고 있다.
예.
그럼 이거 반박할 수 없습니다. 아시고요.
아니 그 2010년도에도요.
네.
인구론 대두됐을 때 그것 때문에 집 안 사신 분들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네.
이미 그때도 그랬는데 지금은 현실이잖아요.
그때는 사실 인구가 감소하지도 않는데 감소론에 너무 이제 앞서서, 그래서 제가 참 이 시장에 대응하는 사람들 중에 너무 먼 미래를 지금 일어나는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을 보면 제일 답답해요.
어. 그러니깐요. 예.
예. 그건 지금 당장 일을 보지 왜 먼 미래는 먼 미래 가서 생각하면 되지. 그걸 그 일이 지금 되면 지금 망하는 거죠, 사실.
네.
예.
그렇죠.
좀 있으면 이제 뭐 어떻게 보면 뭐 지금 백두산 폭발, 뭐 이제 핵무기, 뭐 제3차 대전, 뭐 이런 거 일어날 거 걱정하면서 왜 다 재산 집어 던지고, 예, 산으로 피신하지. <laughs> 그런 거랑 지금 똑같은 거죠, 그거는.
네. 아, 그러면 혹시 그 인구론 그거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어려워요.
어려워요.
예, 어렵습니다.
조금 더.
왜냐하면 이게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가 필요합니다. 예. 우리나라만의 부동산 특성이 있어요.
어.
그거를 이해하고 그거에 맞춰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다른 나라와 비교하는 사람, 저는 그 부분은 또 이해가 안 됩니다. 다른 나라에 전세가 있나요?
없죠.
다른 나라에 선분양 제도가 있나요?
없죠.
예. 우리나라처럼 부동산을 대하는 이 미친 광기 같은 이런 태도가 있나요? 다른 나라에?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정책을 무수하게 내는 <laughs> 나라가 있나요? 지금 이 말한 게 제가 말하는 1차 요인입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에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는데 다른 나라에 없는 특성들이에요.
네.
이게 지금 우리나라의 부동산 특성입니다. 이런 것들을 완벽하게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야 이제 인구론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구론이 미치는 영향과 인구론이 영향을 시장이 이기는 상황과 이거를 이해할 수 있어요.
네.
그러려면 이 짧은 <laughs> 시간으로 설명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소장님께서 좀 앞으로도 계속해서 좀 저술 활동 좋은 책들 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소장님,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그 소장님의 여러 명언이 있으신데 그 중에 네.
아, 그런가요? <laughs> 저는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그 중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제가 기억이 나실 건데, 실거주도 집 사지 말아라.
네. 네. 아.
실거주도 팔아라.
아니요, 이거는 명언이 아니고, 이거는, 그럼 이게 잘못되면 뭐냐면, 상승장에도 이걸 막 도용하는 사람이 있어요.
<laughs> 네. 네. 네.
그러면 안 되죠.
그러니까 이게 유튜브 썸네일로 돌아서 그래요. 이 영상 내용을 들으면 어떤 의미인지 충분히 이해할 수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제가 조심스러운 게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저는 항상 시장 상황에 따라서 달리 적용해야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하락장이니까 하락장에서는 실거주도 팔고 실거주도 집 사지 말고 전세라는 제도가 있으니까 하면 되는데 이건 하락장에서 <laughs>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 맞는 얘기예요.
네.
근데 이거를 명언이라고 해서 이렇게 박제시켜 놓으면 상승장에 이런 얘기 했대더라.
네. <laughs> 그렇죠.
<laughs> 그럼 틀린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이거 안 돼. 이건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그 실거주도 집 사지 말아야 되는 이유를 이제 저는 이제 소장님 영상이나 책을 통해서 아니까 이게 전세로 사는 게 훨씬 싼 거잖아요.
네. 네. 그럼요.
매매로 사는 것보다.
네.
근데 굳이 그거를 왜 몇 년 동안을 결국 우상향한다는 것도 몇 년 후에 우상향하는 건데 당장의 미래도 아닌데 그런 맥락이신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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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아까 그 삼성전자를 가지고 얘기했잖아요.
예.
삼성전자를 언제 사고 파느냐에 따라서 자산 상태가 달라진다고 했죠.
네.
근데 집은 더 많이 차이 나요.
액수가 크니까.
훨씬 많이. 예, 액수가 큰 것도 있는데 지금 삼성전자를 샀을 때는 뭐가 이제 있냐면, 그러니까 삼성전자 가격이 떨어지는 만큼만 재산 손실이 생기는 거죠.
어. 네. 그렇죠.
주택은 그게 아니에요. 떨어지는 것 플러스 세금적인 측면이나, 예, 이제 내가 대출을, 그러니까 일종의 삼성전자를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산 사람하고 똑같은 거예요.
음. 네. 어. 그렇죠. 대출도 받고
예, 주택을 현금 주고 다 살 사람은 별로 없거든요.
이자도 내고.
그럼 대부분의 대출을 끼고 있다라고 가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네요.
그렇게 보면은, 예, 떨어졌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그 주식을 해본 분들은 아마 알 겁니다. 특히 미수 땡기고 신용을 썼던 분들은, 저는 이제 신용을 많이 써봤거든요.
음. <laughs> 네. <laughs>
떨어질 때 딱 3일 후면은 망해요. 그 반대매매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예, 반대매매, 예, 반대매매를 당합니다.
반대매매 억지로 강제로 팔게 되는.
저 반대매매를 수없이 당해봤어요.
음. 아 그러셨어요?
예.
아 그 주식 투자도 많이 이렇게 해 보셨 아 그리고 이제 부동산으로 넘어오신 거군요.
아, 전 많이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예, 저는 주식 투자를 약간 위험한 방식으로 <laughs> 해가지고 미수 몰빵하고 막 이런 방식을 썼는데, 예, 올라갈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미수 몰빵을 했어요.
어.
근데 반대 방향으로 막 떨어져요.
아.
떨어지면 팔 수가 없죠.
음.
팔 수가 없습니다. 팔 수가 없어서 가지고 있다가 3일 뒤에, 예, 반대 매매를 당해요. <laughs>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1,000만 원을 가지고 있다가 반대 매매 당하잖아요.
음.
그러면 자산이 얼마가 되냐면 실제로 떨어지는 포인트는 뭐 많이 떨어져야 10에서 20% 사이거든요. 뭐 이렇게 떨어지면.
어.
근데 반대 매매를 당해서, 예, 내가 자산이 되잖아요. 그러면 50% 미만이 됩니다. 예를 들면 보세요.
음.
4억 있는 사람이 6억 대출을 받아서 10억 집을 샀습니다.
음. 네.
그래서 얘가 40%가 떨어졌어요.
음.
그러면 이 사람의 자산 지금 상태는 얼마입니까? 제로죠.
아 10 억에서 6 억이 됐는데 거기 자기 자본이 4 억인데 그게 마이너스가 된 거니까.
예. 그렇죠. 40%가 떨어졌으니까 6억이 됐잖아요. 그럼 대출만 남은 거예요.
어. 그렇죠. 대출만 남아.
그러면 실질적으로는 이 사람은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러네요.
왜냐하면 이자 계속 내고 있고 이자 앞으로 내야 되고 내 자산은 이미 4억이 떨어졌기 때문에 원금 손실은 제로.
맞네요. 어.
예.
<gasps> 지금 4억 떨어진 데 많은데요.
네. 그러니까 이걸 생각을 해야 돼요. 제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성전자 사서 자산 손실이 생기는 이 과정을 그냥 그렇게만 그냥 추상적으로 생각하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레버리지를 낀 여러분이 집을 미수 몰빵을 했다라고 가정을 하고 떨어지는 상태를 전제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파트 주택을 구매하는 거는 주식을 그냥 사는 게 아니라 레버리지를 써서 구매한 거랑 똑같이 생각해야 된다.
그럼요. 그런 상태에서 지금 하락을 하면 내 자산만 손실이 되는 거예요. 대출 원금이 같이 까지는 게 아니에요. 대출 원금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네.
내 것만 까지는 거예요. 그래서 40% 폭락하면 내 원금이 제로가 되는 거예요.
네.
이런 사람이 버틸 수 있습니까? 집이 깡통이 됐잖아요. 그럼 이 사람이 집을 가져가고 싶은 그 의욕이 생기나요? 이자 지금 여기서 막 나가는데 이제 내 자산이 제로인 상황에서 이자를 막 500만 원 막 이렇게 내야 돼요. 내가 월급이 700만 원인 사람이 500만 원씩 내가면서 이걸 버티고 있어요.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못 버텨요, 이거를.
네, 소장님 오늘 말씀 너무 인사이트 많이 마구마구 좀 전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러면 소장님 만약에 지금 무주택자들이 앞으로 아파트를 꼭 사고 싶다라고 마음을 먹었다면 지금부터 좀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요?
네. 공부하시고 돈 모으시고 돈 모아서 좋은 거 사면 <laughs> 되죠.
네.
지금 바라보고 있는 아파트 있잖아요.
네.
지금 가격으로 살 수 있는 거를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바라보고 있는 거에 2배 좋은 물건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가격으로 살 수 있어요.
이야, 그렇게 된다는 거죠. <laughs> 와.
그게 반드시 되는 거예요.
와, 반드시 된다.
그걸 왜 지금 굳이 지금 그걸 왜 사냐고.
이야. 그러니까 공부하면 그런 게 보이고 확신이 생기는 건데.
그럼요. 이걸 근데 사이클을 어느 정도 정확하게는 알 필요 없어요. 대략 맞추면 돼요. 대략적으로만 알고 있으면 여러분이 거기에 순응해서 대응을 하면 되는 겁니다. 바닥 근처다 생각하면 그때 사시면 돼요. 너무 욕심부려서 막 최고 바닥 찍고, 아니면 제가 이제 권유하는 거는 바닥 찍고 올라가고 그때 사도 늦지 않아요.
아, 조금 올라가고.
예, 그러면 확실하죠. 자꾸 떨어지는 과정에 일찍 들어가려고 하지 마세요.
약간 올라간다는 거는 가격도 올라가지만 이제 거래량이 많이 좀 는다. 뭐 이런 정도로 받아들여.
사실 올라갈 때요, 정말 여러분 올라가는 것 같지도 않게 올라가요.
<laughs>
예, 한 1, 2년 동안은
아, 그래요.
우리가 그러니까 애매한 게 뭐냐면 올라가는 시점을 여러분 얘기하잖아요. 그럼 다 달라요. 그 왜 그런지 아세요? 그게 오른 폭이 너무 약하니까 그런 거예요. 예, 어떤 사람은 2015년, 어떤 사람은 2013년.
그렇구나. 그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2013년부터 15년 이 과정이 거의 바닥이에요.
아,
올라도 뭐 많이 올라요. 5%, 10%?
그래서 그런 거구나.
예. 그러니까 이 과정에 일찍 들어가봤자 좋을 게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오른 거 보고 2015년, 16년에 사도 충분한 거예요.
충분히.
근데 여러분은 지금 아, 떨어지기만 떨어져. <laughs> 내가 바로 들어갈 테니까 지금 이런 마음으로 지금 쳐다보고 있잖아요.
아, 주식은 약간 선반영한다고 하니까 뭔가 급한데 아파트는 그렇지 않아도 된다.
네. 네. 천천히 가도 돼요. 천천히. 제가 2030년에 사라고 했는데 31년, 32년에 사도 충분해요.
음. <laughs> 아, 네.
네. 근데 지금 <laughs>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제가 그렇게 얘기 못하는 게 뭐냐면 너무 길죠.
너무 길어요.
<laughs> 너무 길어서 야, 그때까지 어떻게 살으라고 이런 소리가 나오니까 저도 그 얘기는 못 하겠습니다.
맞아. 음. 음. 그 시간대까지 좀 공부하시고 또 취미생활도 좀 하시고 본업도 좀 충실하시고 공부도 하시고.
네. 공부는 꼭 해야 돼요. 여러분이 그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하락 3단계.
네, 하락 3단계.
하락 단계가 되면 모든 사람이 하락을 인정하고 하락에 몰입된다는 거예요.
그 책에서 그 단어도 있었어요. 다 그때 집 산다고 하면은 주변에서 미쳤다고 할 거라고.
예, 제가 100% 장담해요.
어.
여러분이 이때 집 살려고 행동에 옮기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세요.
음. 음. 어. 어.
물어보면 제가 장담합니다. 100%가 다 반대예요.
어.
왜 반대하는지도 알아야 되는데 여러분 여기서 진짜 100%가 반대합니다. 그 사람들은 책임을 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책임이라는 게 있어요. 말에 대한 책임이라는 게 암묵적 책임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떨어질 것 같은데 사라고 했어요.
음.
사라고 했는데 떨어졌어요.
음.
그럼 이 사람은 관계가 끝나는 거죠.
음. 그렇죠.
근데 사지 말라고 했어요.
음.
사지 말라고 했는데 올라갔어요.
어.
책임 안 져도 됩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책임의 수준이 다른 거예요.
어.
그래서 하락장에서, 그러니까 뭐냐면 시장 분위기대로 말하는 겁니다. 상승장에서는 사는 게 좋아.
아, 그렇죠.
조언을 구하면 다 사라고 해요.
음.
상승장에서는 다 사라고 합니다.
맞네요.
시장 분위기대로 얘기하는 게 자기 회피, 책임을 회피하기 가장 좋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락장에서 조언을 하잖아요. 그러면 100이면 100, 진짜 저도 사지 말라고 해요. <laughs> 왜냐하면 책임지기 싫으니까.
<laughs> 예.
사지 말라고 해서 안 샀어요. 그럼 내가 책임질 게 별로 없어요. 아, 남들도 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뭐. 그래서 100%라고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 뚫고 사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공부가 필요한 거고.
그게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은 그거를 정말 쉽게 생각하거든요. 지금은.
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런 거를 구체적으로 겪어보거나 생각해보거나 관심에 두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걸 모르는 거고, 저는 사람을 연구하면서 그런 구체적 사례들, 예, 사람들이 왜 이렇게 행동했는가, 왜 이렇게 말하는가, 이런 거를 다 지켜보고 제가 연구를 했기 때문에 자신 있게 얘기하는 겁니다.
음.
저는 100%라고 얘기했죠. 여러분들은 100%라고 그런 상황에서 조언을 구할 때 100%가 다 반대할 거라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 얼마나 있겠어요? 뭐 별로 없습니다.
네.
설마 100%겠어? 이렇게 얘기했죠.
<laughs> 네.
뭐 많은 사람들이 반대는 하겠지만 설마 100%겠어? 근데 제가 100%라고 자신해요.
아, 예, 소장님. 그래도 이렇게 얘기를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해주셔가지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정말 또 보니까 이현철 소장님 때문에 정말 큰 위기에서 벗어났다.
네.
재산, 피 같은 자산 지켰다 이런 분들 진짜 많으시더라고요.
아, 예, 예, 예. 네.
네, 소장님, 그러면 끝으로 시청자님들께 강조하고 싶으신 말씀, 하고 싶으신 말씀 있다면 좀 부탁드릴게요.
네. 하락장에서는 진짜, 진짜 강조하지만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것도 입지 공부 절대 하시면 안 되고, 입지 공부는 여러분들이 사실 공부하지 않아도 이미 알고 있어요.
네.
굳이 공부할 필요 없어요. 어디가 좋은지 어디가 지금 나쁜지 다 알고 있습니다.
그쵸.
그거를 더 하는 거예요. 효율성이 떨어지는 겁니다.
효율성.
예, 그냥 사이클 공부하세요. <laughs> 사이클 공부하시고, 그러니까 사이클 공부하려면 뭐 해야 되냐? 안타깝지만 제가 제 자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이클을 제대로 구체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은 우리나라에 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 책 읽으시고 제 유튜브 보시고 웅달책방이 나오는 제 영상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예, 그래서 공부 많이 하시고 사이클에 순응하는 투자를 하시면 여러분들 부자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개인적으로도 부동산 쪽에서 사이클이라는 용어를 제가 처음 접한 게 소장님 통해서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
원래 사이클이 있었습니다, 용어로.
네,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이게 있으나 마나한 존재가 됐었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소장님. 그러면은 오늘 인터뷰 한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파트 사이클 연구소의 이현철 소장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긴 시간 동안 유익한 인사이트 많이 나눠주셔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